마지막 날 아침 맛있게 먹으세요. 아, 사 박 오 일 동안 묵었던 스타 호스텔 제 체크아웃 하겠습니다. 이 대만의 까르푸는 네, 주황색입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맞네.
음. 어, 입구에 비해서 안에 이게 보통 작은 사이즈의 까르푸인데 아, 굉장히 그냥 동네 어,
동네 슈퍼인데
슈퍼마켓 같은 그런 분위기인데 어, 생각보다는 넓습니다. 네,
정말 쇼핑하려면 큰 쇼핑몰 가래요.
네. 어, 큰, 큰 까르푸도 있으니까, 대형 까르, 까르푸도 있으니까, 네, 찾아서 가시면 됩니다.
좀 가보 사가볼까요?
이곳 타이베이에서 유명한 아, 이 생맥주네. 생맥주 십팔 일만 유통이 가능한 only 십팔 days Taiwan beer입니다. 네, 맥주. 그래서 냉장고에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십팔 일이 지나면은 유통기한이 끝납니다. 자, 이곳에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숙소에서 짐을 찾아서 공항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열어줘. 네, 안 열어줍니다. <laughs>
레모네이드도 이십밖에 안 돼.
음.
Here. Here.
열심히 메뉴를 골랐는데 카드 결제가 안 되고 현금만 돼서 현금 찾아놓은 게 없어서 나왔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예, 갑자기 지나가다가 크록스를 쇼핑하고 있어요.
이거는 따로.
음.
아, 이거는 따로요? 아니, 여기 포함돼 있어. 포함돼 자기가 끼우는 거지.
음.
나 근데 어디서 깜짝
<laughs> 어, 예쁘네.
오케이. 맞네.
괜찮네. 음.
검은색 신고 가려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앞에 저기 지비츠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 구천 원입니다. 완전 쌉니다. 음, 신고 가.
맞아.
어, 그러니까 즈비츠만 한국에서는 구천 원인데 신발과 즈비츠 다 포함해서 구천 원입니다. 아주 쌉니다. <laughs> 여기서 간단하게 점심을 시켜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extra I check? 아, what is it?
가격은 뭐 이 정도 백 원, 이백 원 정도, 만 원 정도 합니다. 네, 간단한 네, 오므라이스를 한번 시켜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진진 분식도 있습니다. 네, 먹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큰 조개가 있는데?
오,
짬뽕이니까.
백짬뽕,
어, 섬나라라 진짜 리얼 <laughs> 야채가 조개가 들어있어.
야채, 어, 간단한 분식 수준입니다. 그렇죠? 바쁘니까 간단하게 먹고 가자. 음, 또 이제 시간이 이제 공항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짐 가지고 공항철도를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타오위안 Airport 엠알티 라인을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는 밑에 층에서 올라오지 않아?
음, 근데 이게 타고 내려가면 밑에 층으로 내려가는 것 같아. 네. 어, 여기 타이베이 main station에서 타오위안 공항으로 십삼 번 터미널 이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express이기 때문에 정차역이 몇 개 없어서 빨리 갈 수 있습니다. 보라색 express. 어, 어, 안 타는 것 같아, 안 타는 것 같아. 다 내리나 봐.
여기가 타는 라인이 아니다. 저쪽에.
어, 어. 자, 이제 들어가. 아, 나오면, 다 나오면. 다 나오면. 오케이, 들어가세요. 자리 잡고 앉아. 지하철에 충전, 무선 충전기도 있습니다. 아, 고생했어. 오자마자 그래도 빨리 서둘러 가지고 딱 바로 탔네. 안 기다리고. 그렇지? 어, 이제 좀 편하게 기다렸다가 가, 가서 이제 공항, 공항에서 여유있게 이동하면 될 것 같아.
아, 숨 쉬어, 숨 쉬어. 이제 공항에서 여유 있게.
응. 이제 공항철도를 타고 타오위안 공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진짜 좋습니다. 연기가 내내. 지하철 나오면서 이지카드를 한번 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밸런스를 환불하는 데는 information에서 하는 것 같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카드 체크 밸런스는 어, 여기 밸런스 체크가 있습니다. 안 되네. 한국어.
판도 종료.
음, 잔액이 오십 원이 남아있네요. 오십 원이 남아있고, 얘는
카드를 제시하십시오. 카드를 제시하십시오. 카드를 제시하십시오.
얘는 안 되고
카드를 제시하십시오. 판도 종료.
오십 원이 남았네.
카드를 제시하십시오. 판도 종료.
음, 오십 원.
판도 종료.
다 오십 원, 오십 원, 오십 원 남았습니다. 어, 카드 잔액이 뭐 지금 오십 타이완 달러씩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원을 환불받기 위해서 오사이십, 이천 원을 환불받기 위해서 사천 원을 손해보기보다는 가지고 있다가 다음에 충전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아, 이제 공항 터미널에서 자, 삼 층, 예, 출발하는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잊어버리지 않기.
아, 삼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아빠 보세요. 수아야, 대만 여행이 어땠어? 힘들었어? <laughs> 효미는 대만 여행이 어땠어? 좋았어요. 재밌었어? 응, 그래. 다음에 또 해보자. 저희가 대만에 도착해서, 네, 방문 기념, 뭐지? 네, 여행 지원금을 받았던 바로 그곳이죠. 효민! 저희는 이제 이십사 번, 네, 부산에요 체크인하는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국 관광객이 많기 때문에 현지 직원들 중에서도 한국어를 하는 분들이 많아서, 어, 한국말로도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아주 편리합니다. 저희는 이십사 번 부산에요. 네, 이제 탑승 수속을 시작하고 있는데, 네, 줄이 엄청 많습니다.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Have a nice trip. Hello Kitty, Eva Air.
그냥 키오스크 모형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음, 그냥 찍으라는 것 같아. 동그란 사가봐. 음. 이런 것도 있네, 그지? 이곳에도 로봇 커피가 있습니다. 이름은 로비.
If you have any question, please call customer service.
Tap to pay. Start order. 아, 오더는 여기서 오더하는.
한국어.
음, 한국어도 있습니다. 아메리카노 백 원, 라떼 백사십 원, 카푸치노 백사십 원. 뭐 한 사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다가온 거.
네, 아이스도 있고.
런던.
야마 글로벌 러브 피아노.
모르겠네?
Make waves. <laughs> 가자. 네, 저 뒤에 있는 에어부산을 타고 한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만을 떠나갈 것 같은데 하고 싶은 얘기 없어? <laughs> 여행이 정말 힘들군요. 자, 이제 김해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여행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